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십사 일째 문제풀이입니다. 저희 의제 설정에 대한 얘기들 진행할 거고요. 자, 이십일 번 선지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계적 결론의 타당성 확보를 위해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 중 정책이나 프로그램의 효과가 실제 발생을 안 했어. 근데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여. 요거는 일종 오류죠. 그래서 제가 항상 영희가 싫어하는 오류, 효과가 있는데 없다고 보는 오류, 얘를 기준으로 이 종, 그 다음 일 종을 가자고 했습니다. 자, 정책 의제 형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 문제가 사회적 유의성 높을수록 구성원들이 굉장히 관심도가 클수록 의제로 채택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요. 사회 문제, 공중의제, 정부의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의제가 설정이 된다. 이거는 외부 주도형에 해당하게 되죠. 정책 의제 설정에서요. 우리가 보통 동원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동원형은 정책 결정자가 주도해서 의제를 만듭니다. 정치 지도자들의 지시에 의해서 사회 문제가 바로 정부 의제 채택이 되고요. 대중의 지대가 반, 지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행정 피알을 통해 공중의제가 되는 과정 기억하시겠죠? 자, 메이의 의제 설정 모형 중에 하나인 이것은 이미 민간의 광범위한 지지가 형성이 됐어. 거기에 민간의 지지를 기반으로 정부가 쐐기를 박어 주도권을 동원해. 그래서 큰 노력 없이 바로 의제를 설정하는 것. 이게 구치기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메이의 모형은 최근에 하울렛과 라메쉬라는 학자들의 제의에서 재인용됐다는 내용까지 이번 지방직에 출제가 됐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킹던의 정책창, 흐름창 모형은요. 정책 흐름창, 정책창 뭐 이렇게 얘기하죠. 정책 흐름창은 세 가지의 흐름이 반드시 필요하고 이 세 가지의 흐름이 우연일치하면 정책 의제가 설정될 수 있는 창이 열린다라고 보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정치의 흐름, 정책의 흐름, 그다음 문제의 흐름 세 가지를 설명하고요. 이 정치의 흐름에 들어가는 게 국가적 분위기의 전환, 선거나 행정부, 의제의 의회의 인적자원 교체, 이익 집단들의 로비 활동, 압력 행사 이런 요소들로 동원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에 대한 선지들 다 봤으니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정책 문제, 어, 점 다음 중 어떠한 정책 문제가 의제로 채택될 가능성이 낮은 경우. 정책 문제의 해결 가능성이 높으면 의제 채택이 잘 되죠. 이해 관계자의 분포가 넓고 조직화가 커져야지만 의제 설정이 잘 되고요. 조직화가 낮다. 그러면 의제로 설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선례가 있어서 관례가 있기 때문에 문제 해결이 쉬우면 의제 설정이 쉬워지고요. 자, 그 다음 정책 의제화를 요구하는 집단의 규모가 클 때에도 의제가 잘 설정이 됩니다. 자, 십일 번 가볼까요? <clears throat> 다음 중 정책 의제 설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외부 주도형이란 정부 바깥에 있는 집단이 자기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 사회 문제를 정부가 해결해 줄 것 요구해. 그래서 사회 쟁점화, 공중의제. 그래서 결과적으로 정부가 채택하도록 만들어주는 과정. 그래서 정부 조직 외부에서 주도하기 때문에 외부 주도형이죠. 동원형은 정책 결정자가 주도해서 정부 의제를 만듭니다. 반드시 보셔야 되는 게 바로 행정 피알이에요. 일반 대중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정부가 행정 피알을 하고요. 이 피알 과정을 통해서 공중의제가 됩니다. 내부 접근형은 정부기관 내의 관료 집단이나 정책 결정자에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외부 집단이 최고의 정책 결정자에게 접근해서 문제를 정부 의제화. 요게 되게 중요하다고 했죠. 정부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비밀스러운 외부 집단이 있습니다. 그들이 정부 의제를 해주는 것, 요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내부 접근형은 정부가 공중의제화하는 것을 꺼리기 때문에 주도 집단이 미리 정책의 내용도 결정하고 이거 그대로 집행을 하려고 하고 그래서 수정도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들을 다른 말로 음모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동원형은 허쉬만이 말하는 강요된 정책 문제가 아니죠. 채택된 정책 문제고요. 강요된 정책 문제라고 이야기하면 허쉬만은 외부 주도형에 대해서 썼던 표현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십일 번에 옳지 않은 내용은 정답 오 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십이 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킹돈의 정책창 이론에 대한 설명. 마치와 올슨의 쓰레기통 모형을 발전시켰습니다. 문제, 지금 보시는 정치, 그 다음 정책입니다. 이슈 안 들어가요. 그죠? 이슈의 흐름이 아니라 정책의 흐름. 그래서 제가 삼 피라고 얘기했죠. Problem, 그 다음 political, 그 다음 폴리시라는 세 가지의 흐름. 이게 정책의 창을 열게 되고요. 정책의 창은 예산주기나 정기회기의 개회 등의 규칙적인 경우에도 열리지만 우연한 사건으로 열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문제의 대안이 제시되지 않으면 정책의 창이 닫힐 수도 있다는 것. 문제는 옳지 않은 것을 골라주는 거니까요. 제가 또 이상한 데다 표시를 했네요. 정답은 이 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목요일입니다. 이제 일주일이 얼마 안 남았어요. 힘내서 이번 주 잘 마무리하도록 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거예요. 우리 또 내일 아침에 만날게요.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